동전이라도 많이 먹고 죽어야겠다. 빠빠빠빠빠빠빠 한다 진짜. 아이 그거 하기 싫어요. 아이 그거 하기 싫다니까. 빠빠. 뭘 봐. <laughs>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. 야, 뭐야? 빠빠빠. 하. 그래. 죽어서 귀신이 되겠어. 요시 요시 요시! 알았다. 역시 요시를 부르면 강해진다는 게 사실이었어. 야하! 아니. 빠바바바. 뚜루뚜뚜뚜뚜. 아, 요시야 너 멍청하네. 뭘 봐. 안 해, 안 해. 부디부디? 부디부디? 요시야, 똥을 싸라. 똥을 싸. 요시야, 똥을 싸. 요시야! 진짜 미치겠다. 여기, 여기만 몇 번째죠? 저요! 질문 있어요! 질문 있다고요!
아씨, 탱아웃. 알레스카, 알레스카, 알레스카.
원숭이는 디스코를 잘 추며 잘 노래해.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Hey monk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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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gic.
이건 지금 사람의 두뇌를 망치는 거예요, 이거는. 여러분, 캣 마리오 한번 해보세요. 캣 마리오. 캣 마리오, 캣. 정말 어처구니 없는 트릭들이 난무합니다. 아시겠죠? 오! <laughs> 여러분, 깼어요. 어? 어? <laughs> 아니, 아니, 잘못했어. 열어주세요. 아이, 용사님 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어요. 저기요, 용사님, 한번 열어주세요. 야, 싸우자. 야, 싸우고 싶은 사람 저요. 접니다. 요, 두, 너, 빠바빠. 이제 깨는 거 알 것 같아요. 네, 됐어요. 당신의 힌트 따위 필요 없어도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서정민 씨. 뭔지 알겠다, 이제. 뭐냐? 또 해야 돼? 또 이거 뭔데 이게? 스테, 스테이키, 스테이키, 이치, 요리, 장비고쿠노, <laughs> 모노가, 아레타, 노타. 대포알같이 독버섯!
뭐 어떻게 하라고. 이건 안 해도 되는 거죠? 그죠? 야, 나가, 꺼져. 아우. 네, 결국 백오십 번 죽은 끝에 끝났습니다. 제가 이겼고요. 당연히 김영재는 게임의 신이니까요. 뭐 백, 백, 일반 사람들은 백 번에 하는 걸 저는 백오십 번에 하니까 저는 게임의 신으로 불릴 수 있죠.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스테이지 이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구독 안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.